자, 이번 시간에는 속도와 가속도 삼 분 수학의 십일 단원의 십오 번과 십팔 번을 보도록 할까? 다 똑같은 게 아까 저번에 첫 줄, 첫 줄 똑같지? X가 주어졌다, 그지? 음, 자, 여기서 움직이는 방향이 바뀌지 않도록 해라. 움직이는 방향이 바뀌면 어찌 되나? V가 제로 되지, 그지? 근데 바뀌지 않도록 해라. V가 제로가 안 돼야 된다는 뜻이라. V가 제로가 안 된다는 뜻은 미분했을 때 근이 없다는 뜻이라. 미분했을 때 속도를 X를 미분하면 속도 안 되는 거죠. 속도의 요놈이 근이 없어지는 기라. 바뀌지 않으니까. 허근을 가진다? 판별식이지. 한께는 삼분의 이십오 숫자 아주 더럽게 나와버렸다. 그죠? 여기서 학생들이 조금 자신이 없는 아들은 내 계산 잘못했는가 보다, 이게 아닌데 뭐 어쩌나 고민을 하는 기라. 아니라. 자연수 A의 최소값을 구하라. 삼분의 이십오보다 큰 자연수. 이게 삼, 팔 점 짜짜로니지, 그제? 팔 점 짜짜로니보다 큰 자연수는 구라. 그 자신있게 밀어붙이면 답이 나오는데, 아, 숫자가 이게 이상하게 안 떨어지네. 이러면 대학 시험은 이런 게 아니던데 하고 뭐 자기가 자기를 의심하면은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다. 그걸 생각하고 수학은 철학이니까네 문제 풀면서 항상 깨달아라. 위치가 이렇게 되어 있다. 일에서의 점, 점피 운동방향 이게 속도가 제로 된단 말이다. 이에서 점피의 가속도는 육이다. 이에서의 속도를 구하라. 뭐 식을 쭉쭉 만들어 보자. 우선 운동 방향이 바뀐다. 속도가 제로라. 자, 미분했다. 미분했다. 일 초로 잡아넣으니까 이렇게 됐지. 속도가 제로다. <coughs> 시간은 나왔다. 그죠? 두 번째, 요거 미분하면 가속도 나오지? 이에서 가속도는 육이다. 요, 요 가속도 이를 잡아놓으니까 요래 했는데, 여기서 가속도가 육이다 하게 되면 A 값이 떨어지지. A 값 잡아야지 B 값 떨어지지. 그럼 A, B를 다 찾았다 이 말이다. 마지막 T가 이에서의 속도를 구하라. 아까 속도가 요거 아니었더라. T 대신에 이를 내어주는 거 B라. 뭐 별로 걸거칠 거 없지. 깝깝한 거 없다. 그제? 예. 근데 내 말은 이렇게 쉽게 해도 이 속도와 가속도 구간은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려워하던 입장이다. 속도와 가속도. 미분적분은 열심히 잘하는데 그거가 응용되어지는 현실에 응용되어지는 속도와 가속도, 면적, 부피 이런, 이런 데 가서는 상당히 힘들어해. 근데 뭐 지금 공부해보면 알지만은 내용은 아무것도 없는 기라. 그래서 이런 것들이 수학에서 현실로 들어오면서 힘드는 장면인데 자꾸 하다 보게 되면 뭐 이거 뭐 힘드노 싶을기야. 됐나?